이야기들이 많죠. 규제 완화를 굉장히 많이 했다. 지금 뭐 빚내서 집 사라. 요즘에 이제 특례 풀면서 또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그 전에 핵심은 건설사 붕괴 막는 거죠. 이제 또 뭐 미분양 사준다는 이야기들도 있고, 그만큼 건설사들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거죠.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냐. 자, 일월 십일 날 기사가 연속으로 떴습니다. 새벽에 미분양, 고금리 위기가 커진다. 이 미분양에는 미계약도 당연히 들어가 있죠. 그리고 구비 넘긴 롯데, 부채 비율 사백사십일 퍼센트 태영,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롯데 요즘에 이야기 많죠. 롯데가 자사 건물 대출 받아서 버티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부도설이 많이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에만 백팔십 건의 종합건설업체 폐업 신고가 접수되었고, 이는 전년 동기보다 삼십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죠. 일단 첫 번째로 금리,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데, 두 번째로 미분양, 미계약이 나고 있다. 이런 상황이죠. 요거 두 개가 핵심이죠. 뭐 원자재 가격이 오르느니 이거 영향 크게 없어요. 작년에만 해도 이렇게 부도가 났었죠. 그래서 뭐 충남 육 등인 우석건설이나 혹은 경남 십팔 등인 동원건설, 이런 곳들이 어음을 막지 못해. 부도라는 거는 어음을 못 막은 게 부도죠. 뭐 큰 돈이라면 큰 돈이겠지만 회사 차원에서 건설업체 쪽에서는 그렇게 큰 돈이라고 볼 수 없는 이런 정도의 금액을 가지고도 막지 못해서, 보면 어때요? 매출이 오백사십이억 원인데 이십이억의 어음을 막지 못해 부도 처리가 되었다. 그런데 어 지금 뭐 정부 입장에서 보더라도 그런 건 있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서 건설 경기가 계속 침체되면은 어 중국꼴 나지 않을까. 중국 같은 경우가 디폴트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뭐 헝다부터 이야기해서 여기 디폴트 나면은 개작살 난다, 경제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물론 그 영향은 굉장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뭐 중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가장 큰 문제는 부동산으로 경제를 띄우려고 그랬어요. 특히 경제를 잡아야 할 때. 저희가 왜 초이노믹스를 가지고 그렇게 이, 이야기를 많이 하고, 또 이번에 저기 특례 보금자리로 똑같죠. 초이노믹스 이 탄이에요. 빚내서 집 사라. 구억 이하는 디에스알 적용 안 시키려면은 디에스알 뭐더러 했어요. 문재인 정부의 십오억 이상 초고가 아파트 대출 금지, 요거는 차별이고 헌법 윤리에 어긋나고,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여기도 지금 구억 이하랑 구억 이상을 나누고 있죠. 대출을 내주는 것에 대해서. 적어도 그런 이야기를 할 거면은 본인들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안 되지 않냐.
그러면서 구억 이하는 풀어주려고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문제예요. 그래서 자산의 비중에 부동산의 비중이 굉장히 높고, 자산 비중에 부동산 비중이 굉장히 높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부동산에 사람들의 투기 수요가 몰리면서 부동산 거품이 많이 낀다. 그러니까 세계 여러 나라들보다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가 자산 비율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부동산에 들어가 있죠. 그러면서 지디피나 뭐 이런 성장들을 다 부동산으로 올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부동산이 거품이 빠지게 되면은 경제에 타격을 입-, 입는다. 근데 문제는요, 부동산에 거품이 끼게 되면은 원래 있던 사람들, 원래 부동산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 부동산 급락하면은 망한다 망한다 이런 이야기 하지만요, 새롭게 신규로 올라오는 청년층들은 어때요? 청년층들은 시장에 진입을 할 수가 없다. 부동산 거품이라는 거예요. 피아이알을 보더라도 세계적으로 굉장히 높고. 그런데 이거를 언젠가는 한번 꺼트리지 않으면은 이게 계속 위기가 올 수밖에 없어요. 왜? 부동산 경기로 부양했던 나라의 몰락을 우리는 옆 나라에서 봤으니까. 일본이 그랬죠. 일본이 플라자 합의로 인해서 엔화가 굉장히 절상이 되니까 수출은 안 되죠? 수출은 안 되니까 그 당시에 뛰었던 게 뭐예요? 부동산 사고, 주식 사고, 해외 부동산 사고, 해외 주식 사고. 엔화 가치가 높아지니까 해외 주식이나 해외 부동산 사기는 굉장히 좋죠. 그래서 세계적으로 뭐 십 대 그룹 안에 일본 그룹이 한 절반 정도 차지할 정도로 순간적으로 확 떠올랐죠. 그래서 플라자 합의 때문에 일본이 죽었다, 이게 아니에요. 플라자 합의 이후로 팔십오 년에 플라자 합의가 있었죠. 구십 년까지 거품이 붕괴되기 전까지는 일본의 그룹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면서 일본이 굉장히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그게 다 거품 경제였죠. 그런 식으로 붕괴가 왔어요. 지금 우리나라는 부채에 대한 위기가 굉장히 컸죠. 과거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기 전에 미국의 가계부채를 넘어선 지 한참 됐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물가 상승률도 미국처럼 높지가 않고 금리도 미국처럼 높지가 않고, 그런데 왜 미국은 경기 침체 온다 온다 하면서 고용 탄탄하고, 그런데 우리나라는 맨날 경기 침체 오고 맨날 서민들 죽는다고 할까요? 다 경제를 가계부채로 쌓아 올렸기 때문에. 그러면요, 이게 한번 정리가 돼야 돼요. 우리나라 건설사 얼마나 많아요. 도구나 카우나 건설사 한다고 하죠. 심지어는 유튜브 하는 누군가도 나 건설사 차렸습니다 하고 광고까지 하시는데, 그만큼 건설사가 돈이 된다는 거죠. 원가 공개도 안 하고 있고, 시공은 이렇게 하겠다 만들었는데 선분양이니까 이렇게 하겠다라고 보여줘놓고서 대충 지으니까 무너지고, 뭐 층간소음 심각하고, 요즘엔 층간소음을 넘어서서 벽간소음까지 난다고 하죠. 이게 굉장히 나라의 큰 문제다. 그런데도 건설사 도산을 막기 위해서 둔촌주공을 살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언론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관건은 계약률 칠십칠 퍼센트. 칠십칠 퍼센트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피에프 일시상환이 가능하다. 즉 칠십칠 퍼센트가 안 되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소리예요?
피에프 일시 상환이 안 되니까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날수록 부담은 계속 커져간다는 거죠. 그런데 부동산 피에프가 몇 퍼센트다? 이자가 십이 퍼센트다. 이게 굉장히 심각해진다는 소리죠. 요거 지금 사십 퍼센트대 점치기도 했고 이러니까 요거 맞춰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실거주 요건 풀어서 직접 안 살아도 돼요. 중도금 요건 풀어서 대출 받아도 돼요. 그 다음에 전매 제한 요건 풀어가지고 일단은 건설사나 조합이 문제되면 안 되니까 니들이 받아가지고 나중에 전매를 하든 말든 전매를 못해서 묶이든 말든 투자할 수 있으니까 사라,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다. 근데 왜 건설사 연쇄 도산이 날 정도로 이렇게 됐어요? 건설사가 남겨먹는 게 얼만데 다 어디다 빼돌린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저축은행에서 어때요? 지금 회수불능 부실채권이 일조에 육박한다. 이게 뜻하는 바가 뭐냐? 가계든 혹은 건설사 등의 기업이든 돈을 쉽게 생각한 거죠. 아, 빌려서 짓고 빌려서 사자. 이런 추세가 되면요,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습니다. 이게 이번에 상황이에요. 돈을 너무 쉽게 빌려주면은 가치가 금방 올라가요. 예를 들어서 할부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카드 많이 쓰죠. 할부 쓰고 카드 쓰는 사람들 하고 혹은 절대 할부 안 하고 현금이나 체크카드만 쓰는 사람하고 어느 쪽이 더 소비, 소비를 많이 할까요? 이거는 과거의 실험 결과에도 나왔었죠. 이쪽이 훨씬 더 많다. 그런데 엄밀하게 말하면요, 대출 많이 껴서 집 사라는 건요, 집을 할부로 사라는 거예요. 삼십 년 납. 요거 삼십 년 할부예요. 쉽게 이야기해서 사십 년. 근데 이거 오십 년 할부까지 늘리겠다는 거예요. 오십 년까지. 건설사 붕괴를 막기 위해서 국민들을 빚더미에 빠뜨린다. 그러니까 국민들은 계속 못 살고, 건설사들은 그러면서 뒷돈 다 챙기고 건물은 대충 짓고 무너져서 사람들 다쳐도 나 몰라라 하고, 심지어는 공공까지도 마찬가지잖아요. 얼마 전에 요즘에 기사에 계속 뜨죠. 그냥 사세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 빚이 많으면 금리 민감도가 높다고 그랬어요. 예를 들어 일억 빚진 사람이 십 퍼센트의 이자를 주고서 천만 원씩 내는 거랑 십억 빚진 사람이 일 퍼센트의 이자를 주고서 천만 원씩 내는 거랑은 지금 당장 이자 부담은 똑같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차원이 다르다고 그랬죠. 왜? 금리가 일 퍼센트만 올라가라. 그럼 여기는 천백이고 여기는 이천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금리 민감도가 다르다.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면요, 저금리 때 그렇게 했던 것보다 고금리 때 굉장히 영향을 크게 받는 거죠. 저금리 때 그렇게 유입된 만큼. 그러니까 적당히 빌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냥 살 수가 있나요? 집이 차도 아니고. 그런데 돈을 막 빌려주기 시작하면요, 대출을 안 낼 사람들도 대출해서 집을 사야 되고, 대출을 해서 집을 살 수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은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야 되고, 그때 대출해가지고 집을 간당간당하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은요, 수요가 급증하면서 절대 집을 못 사게 돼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부동산 피에프팔 신용등급 강등 도미노가 온다. 긍정적보다 부정적인 평가가 훨씬 더 많다. 일 점 육 배 이상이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 그렇죠. 정부에서 이렇게 풀어줘도. 그만큼 피에프에서 터지게 되면은 이천십일 년 저축은행 사태가 다시 올 수도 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세수는 감소하죠. 왜? 소득세 깎아주고 법인세 깎아주고 종부세 깎아주고 양도소득세 깎아주고 법인세 깎아주고 거래세 깎아주고 이런 식으로 다 깎아요. 돈을 이렇게 깎았어요? 그러면 재정은 긴축을 해야 되죠. 그런데 뭐예요? 제 상반기에 육십오 퍼센트 이상 푼다. 하반기 되면 삼십오 퍼센트로 돌아갈 것 같아요. 고물가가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관측되는 가운데 재정을 풀면 물가를 자극할 수 있다. 자, 미국의 경우는 어때요? 아, 인플레이션 장기화는 위험하다. 물가부터 잡자. 경기가 침체되는 말든. 근데 우리나라는 물가 자극은 신경 안 쓰고 돈 풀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예금금리 낮추고 대출금리 낮추는 이유가 뭐예요? 예금금리 인상하고 대출금리 인상해야지 유동성이 회수가 돼요. 금리 인상을 하는 이유가 그거고, 한은에서 기준금리만 열심히 올리면 뭐예요? 이걸 지금 정부에서 억지로 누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유동성 장세의 그 맛을 잊지를 못해요. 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요, 마약에 중독이 됐어요. 유동성이란 마약을 더 많이 다량으로 복용을 했어요, 우리나라보다. 하지만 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예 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뭐예요? 못 끊고 있는 거예요. 계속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돈 풀어서 어떻게든 될 듯. 그리고 심지어는 미분양까지 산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니래요. 이십칠조 원을 투입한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닙니다. 그러면 이 말에 신뢰가 가느냐? 신뢰가 안 가죠. 왜? 일월 이일에 규제지역 해제는 확정된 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해놓고서 일월 삼일에 바로 풀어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유동성 부어가면서요, 부자 세수 감소해주고, 이거 나중에 다 뭘로 하겠어요? 작년부터 계속 이야기가 나오던 게 뭐예요? 부가가치세 올리자. 부가가치세, 그런 간접세가 올라가게 되면은 서민들이 더 힘들죠. 직접세가 올라가게 되면 부자들이 더 많이 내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돌려가지고 나중에 세수 막으려는 그런 것들이 보인다. 그러면서 규제는 다 완화해줘요. 직접세는 깎아주고. 그거 해가지고 모은 돈으로 복지나 이런 데 쓰는 게 아니라 어디다 붓고 있어요? 건설사에다가 때려 붓고 있죠. 영끌족들 빚 못 갚지 말라고 안심전환대출 해주고, 어 그래? 그런데도 집값이 계속 떨어져? 그러면은 특례 보금자리론으로 빚내서 집 사라 이거 해주고, 그러면서 미분양 주택 사주고. 이번 정부의 정책 어디랑 굉장히 비슷하다고 그랬어요? 엠비 때랑 비슷하다고 그랬죠. 이천십 년 무슨 일이 있었어요? 똑같이 오조 플러스 알파 투입해서 미분양 환매 조건부 매입하겠다. 여기서 안 되니까 수도권까지 매입하죠. 이때는 오조 플러스 알파, 지금은 이십칠조 플러스 알파. 똑같이 흘러가고 있어요. 그런데 다만 저런다고 해서 시장이 살아날 수 있느냐? 자, 그러면 어때요?
아까 보셨을 때 사월 이십삼일 날부터 풀었어요. 수도권은 십이월에 왔죠. 이천십 년에. 오월 어때요? 집값 하락. 유월에 하락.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러더니 이천십일 년에 뭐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전세. 전세 자금 대출 풀어가지고. 그런데도 전세금은 올라도 집값은 떨어졌죠. 저거 가지고 동요하실 필요 없다. 이번에 정부에서 추진한다는 것 자체는 매입해가지고 취약계층 지원이죠. 그럼 취약계층이 빠지게 되면은 분명히 공실은 더 많이 나죠. 공실이 더 많이 나면 어때요? 전월세 가격이 상승 요인이 되겠느냐? 하방 요인이 되겠느냐? 다만 이제 분양 받을 생각을 좀 버려야 된다. 건설사에서 할인 분양해주고 이런 것들을 합리적인 가격이면은 그때 노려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분양 받을 생각을 좀 버리시면 돼요. 그리고 내 세금이 엉뚱한 데 쓰이는 그런 저기 분노만 좀 자제하시면 되는 거고. 거기다가 지금 문제는 더 커집니다. 이제 빌라왕 터지고 있죠? 오피스텔왕 터집니다. 이게 문제가 뭐냐? 얘네가 높은 전세가율이죠. 근데 문제는 빌라 오피스텔에 누가 많이 들어갔어요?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전세가 올라갔죠? 임대차법 때문에 전세가 계속 올라갈 거니까 빌라나 오피스텔로 가서라도 전세 받아라. 거기도 가격 계속 오르니까 이런 식으로 유도를 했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이런 식으로 장난질 쳤던 애들 다 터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맨날 그런 이야기만 하죠. 아, 이거는 허그가 전세대출을 보장해줘서 그렇다. 전세보증금을 보장해준다고 해서 마음껏 날렸다. 아니, 사기꾼들이 문제지. 요즘 언론이 굉장히 지금도 간간히 나오잖아요. 문재인 때 뭐 통계 조작했느니 뭐니 뭐. 아니, 원래 케이비랑 부동산원은 통계가 달라요. 그게 조작이 됐으면요, 통계는 이천삼 년부터 저기 부동산원에서 나왔으니까 노무현 때, 이명박 때, 박근혜 때, 문재인 때, 윤석열 때 다 조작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 이제 언론에서 굉장히 전 정부 탓으로 돌리려고 하고 있는데 전 정부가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번 정부에서는 왜 이렇게 빨리 집값을 띄우려고 하냐, 엠비 때처럼. 그래서요, 엠비 때 겨우 집값 잠깐 떴었죠. 엄청나게 막 해주고 금리까지 내리고 다 풀고 전세 풀고 해가지고 이천구 년에 잠깐 떴는데 거기서 한계였다. 결론, 분양아파트 미계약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건설사들의 위기가 커지고 있다는 소리고, 이거를 지금 국민 빚으로 때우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여기서 부채를 더 키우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오히려 연착륙을 노린다고 하는데 오히려 경착륙으로 지금 만들고 있다. 연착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위험한 사람들을 줄여야 되죠. 그래야지 연착륙이 되겠죠. 안전한 사람들, 내가 집을 그래도 뭐 예전에 사가지고 이렇게 확 내려도 괜찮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지 연착륙이 되는 거지. 빚내가지고 집 사가지고 위험한 사람들 더 유입하고 진짜로 아 지금이 기회다 싶어가지고 비싸게 팔고 빠져나가는, 못 빠져나간 다주택자들 빼주게 되면요, 유동성이 빠져있어요. 집에서 벌어가지고 올라가서 번 유동성 빠져있고 가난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막 매입을 해요. 그러면요, 이게 이렇게 떨어질 게 버티다가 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오히려 저런 정책들을 너무 많이 규제 완화를 한다. 이거는 연착륙을 유도하겠다는 정부의 주장과는 다르게 당장 떨어지는 거는 가시적인 걸 막기 위해서이지 나중에 굉장히 더 큰 경착륙이 나타날 수 있다. 이런 것들 잘 확인하셔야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